안녕하세요. 아이고, 고생들이 많습니다. 아, 여기가 전 부치는 곳입니까? 아이고, 야, 뭐 대단하신 분들이, 아이고, 뭐 달인이네, 달인. 전 부치기 달인.
다리는 안 되고, 그건 안 되고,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요, 대학에서
제알이요? 저희 저 누군지.
다로기, 다로기 삼촌? 맞나?
<laughs> 예, 맞아요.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여기 제가 유튜브 좀 찍으러 왔어요, 오늘.
정자쓰고.
<laughs> 아니, 저, 저기, 다들 이렇게 동네에서 몇 분씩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 아, 그래? 아니, 가만 있어봐. 목소리는 뭐 듣던 사람인데?
내리 이장.
예?
내리 이장.
아, 그래요? <laughs> 야, 아주 복장이 아주 좋습니다.
네.
예, 복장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장갑은 어디 갔어? 장갑 거기 있어. 가만 있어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장갑이 없어가지고
아, 전 메밀전이에요?
네, 매니저는 메밀 집, 집가루.
예. 아, 칙! 야, 저 맛있는데. 아, 복장이 아주, 예, 대단합니다. 연예인 같네.
연예인이에요, 오늘.
예, 예, 예.
오늘 기수병이라서 연예인이라.
아, 뭐, 저, 특기 같은 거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거.
오늘 행사에 참여하는 중인데 시간이 돼가지고 여기 오고 있어요.
예. 아, 예, 예.
다른 데 가서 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여기가 김삿갓. 예, 지금 <laughs> 과거 시험 보는 곳입니다. 아이고, 제 이십, 아, 제십이 회 예, 조선조 영월 과거대전. 아, 예, 오늘 시제는 뭐야 이게? 논인구 증대량책. 음, 음, 창약. 아, 이거 한자가 이게 실력이. <laughs> 예.
해야 되죠. 아, 여기가 낮고 낮고 하니까 높고 높고 해야 여기 높잖아요.
이거 놓고 이거 가짜요?
예. 네. 아니, 주, 주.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 학설이지.
그래가 되나?
본인이 돼야 돼.
아까 뭐로 썼는데, 근데 이렇게 가르쳐주, 여러 번 가르쳐주는데 다, 다 개판이에요. 이렇게 해도.
아, 오늘 이 과장님 제일 아주 그냥, 예?
아이고, 저기,
야, 옷이 아주 대단합니다.
아니요, 저,
어떻게 표현을 해드려야 될지.
아이, 그 장원 되기도 전에 이렇게 하면 찍으면 안 돼.
아유. 참.
<laughs>
아, 오늘 저 장원 기대하고 왔습니까?
아니요, 나는 뭐 장원까지는 아직 못 해봤으니까 이천에서.
아, 어디서 오셨어요? 아, 경기도 이천. 아, 옛날에는 이천이 강원도 아니었습니까?
네네.
조, 조선시대 때.
아이고, 그건, 그건 이북에 있는 이천이 강원도고, 어, 지금은 쌀, 쌀 축제하는데, 예, 거기 우리나라에서 최고 좋은 쌀이 나는 데가 이천 아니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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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습니까? 저도 자주 먹어요.
어, <laughs> 예.
임금님표. 아, 아까 저기, 뭐 이상한 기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뭡니까, 그게?
기지?
아까 뭐 귀에다 이렇게 대고 하시는 게 있었는데.
아, 이거 핸드폰.
아, 핸드폰 한번 꺼내요. 한번 보세요. 아주 뭐, 저 옛날과 현재가 공존하는, 아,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아, <laughs> 선비님께서,
아이고. 아하하하.
아, 핸드폰을 사용하고 계시네요. 아이고, 요즘 아주 그 문화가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아직 이래서 아이티 강국인 것 같아요. 야, 야, 잘 그냥 다루시네.
아하하하. 네.
아, 오늘 좋은 성과 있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장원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또 뭡니까? 아, 순대. 야, 안주, 안주거리 순대를 아주 열심히 만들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주, 예, 방송 나옵니다, 방송.
우리 방송 나오는 거 안 좋아해요.
예? 아니, 뭐, 저기, 가만히 있어봐. 어, 어디서 오셨지? 어디서 오셨어?
김삿갓면이에요. 김삿갓면.
아, 전체는 동네가, 동네가.
아,
요, 요, 요 동네?
여기요, 김삿갓 축제 하잖아요.
아니, 죽겠네.
네.
동네가 어디서 오셨나고.
김삿갓면요.
<laughs> 아, 옥동. 아, 옥동 제가 생선 팔러 갔었잖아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 참, 나온. 여, 먼 데서 보니까 또 얼굴도 잘. <laughs> 제 집은 대야리고.
아, 집이 대야리예요?
아, 제가 거기 장터, 그 인섭이 형하고
아.
생선 팔던 사람이에요. <laughs> 오늘 또 축제한다니까 제가 유튜버예요. 그래서, 예, 촬영 좀 나왔습니다.
저, 저거 찍어야지. 저쪽에 저.
어디? 아니, 이런 게 많이 나와. 아이고, 안녕하세요. 유튜브 좀 찍습니다. <laughs> 야, 뭘 그렇게 정성스럽게 만드시는지.
김밥 싸잖아요.
아, 김밥 쌉니까? 네. 이야, 어머니의 손길. 야, 맛있는 김밥. 다 정성스럽게 만들고 계십니다. 야, 여기는 김밥 써는데 달인이네, 달인. 이야, 뭐, 순식간에. 안녕하세요.
그걸 들이대니까 다 경직이 돼갖고.
<laughs>
수험생분들은 시험지를 이 무대 앞에 제출하시고 십 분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험생은 십 분 시까지 참석 안 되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제출하신 분들은 어, 무대 앞에 탁자에 제출하시고 십 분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의 문자나 문자가 되겠습니다.